머니24 헤드라인입니다. 전날 하락했던 뉴욕 증시가 현지 시각으로 20일 존 베이너 공화당 하원의장의 재정절벽 해결책 발언에 따라 소폭 상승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미국의 올해 3분기 경제 성장률이 한 달 전 추정치보다 호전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하원은 공화당 소속의 존 베이너 하원의장이 재정절벽을 막고자 제시한 플랜 B 대체 법안에 대해 현지 시간으로 20일 표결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의 중앙은행인 일본은행이 10조 엔의 추가 금융 완화를 결정했습니다. 박근혜 당선인이 5년 동안 우리나라를 변화시킬 국정 키워드로 공생, 국민행복을 제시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애플과의 소송과 관련해 스마트폰 표준 특허 사용 문제로 유럽연합의 독점 금지법상 이의 성명에 직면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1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박희준 여보세요, 박희준입니다. 18대 대통령 선거를 마치고 난 후에 사회 각계에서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새 대통령에게 바라는 우리 경제 과제 만만치 않은데요. 경제 위기에 대한 불안과 어려움이 빨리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이겠죠. 오늘 박희준의 여보세요에서는요, 우리 경제계가 안고 있는 과제와 바람에 대해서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글로벌 마감 시황 살펴보면서 출발합니다. 박지은 외신캐스터가 전합니다. 박지은 캐스터.
네, 시황센터입니다. 요즘 미국의 재정절벽 협상이 뉴욕 증시를 들었다 놨다 합니다. 네, 오늘 뉴욕 증시도 재정절벽 협상에 따라 흘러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3대 지수 그래프 살펴보면 장 초반에는 약하게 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강세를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호재성 재료들을 살펴보면 먼저 개선된 경제 지표들을 들 수 있습니다. 3분기 GDP 성장률이 상향 조정되면서 지난 4분기 이후에 가장 높은 성장률 기록했습니다. 또 기존 주택 매매 건수가 지난달보다 6%나 늘어난 것으로 나타나면서 뉴욕 증시 더욱 상승 탄력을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존 베이너 하원 의장이 버락 오바마 대통령과 재정절벽 협상에 대해 논의를 계속해 나가겠다고 말하면서 상승폭을 더욱 굳혔습니다. 뉴욕 증시 마감 상황입니다. 네, 다우지수 0.4%대 상승세 보였습니다. 포인트로는 59.75포인트 오르면서 13,311.72 기록했습니다. 나스닥 0.2% 소폭 오르면서 3,050선에서 마무리 지었고요. S&P 500 지수 0.55%의 강세로 1,443선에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유럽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들 오늘 등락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유럽 내에선 딱히 큰 이슈는 없었고 미국의 재정절벽 협상의 영향을 역시나 받았습니다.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다는 소식에 출발 약했습니다. 그러다가 장 중반 한때 미국의 3분기 GDP 성장률이 높게 나오면서 일제히 상승세에 접어들었습니다. 마감은 협상의 전개를 지켜보면서 보합권에서 등락을 지속하다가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세하게 보시겠습니다. 네, 영국 FTSE 지수만 파란불 켰습니다. 0.05% 소폭 밀리면서 5,958.34 나타냈고요. 독일 닥스지수와 프랑스 까크 지수 강보합권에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각각 7,672선 그리고 3,666선 보였습니다. 네, 아시아 마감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아시아 역시나 교착 상태에 빠진 미국의 재정절벽 협상에 영향을 입었습니다. 일본을 살펴보면 전거래일에 2% 넘게 뛰어오르더니 어제는 크게 떨어지면서 숨고르기 양상을 보였습니다. 1% 넘게 밀렸는데요. 하지만 만선은 지켜냈습니다. 네, 중국은 지난주 발표된 정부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어제장까지 계속되면서 안정감을 유지했습니다. 아시아 증시 마감 상황도 보시겠습니다. 일본 니케이 지수 1.19%, 포인트로는 121.07포인트 크게 떨어지면서 1039.33 나타냈습니다. 중국 상해종합지수와 홍콩 항생지수 강보합권에서 각각 2168.35 그리고 22,659.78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어제 우리 시장에서 원달러 환율 확인하겠습니다. 어제는 올랐는데요. 1.9원 상승하면서 1,074.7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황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경제 프로그램 생방송 박희준의 여보세요.
네, 박지윤 외신캐스터와 함께 글로벌 마감시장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밤사이 있었던 나라 밖 소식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매일경제신문의 황미리 연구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대선 때문에 한 사흘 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자, 외신들은 우리 대선 결과를 어떻게 다루고 있습니까?
네, 많은 외신들에서 이제 뭐 우리나라 대선에 대한 이야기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 그 언론들에서 나왔던 이야기와 별반 다르지 않고요. 사실 첫 번째로는 독재자의 딸과 그에 반해서 뭐 인권 변호사, 과연 이 대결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많은 주목이 있었는데요. 새로운 여성 대통령에 대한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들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끝입니까?
네.
<laughs> 예.
<laughs> 네.
두 번째는 어떤 소식 준비하셨습니까?
네, 아무래도 정치에 관한 이야기들은 지난 이틀 동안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서요.
예.
저는 오늘 투자에 관한 이야기로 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쿼츠라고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바로 영국의 여왕의 은행이라고 불리는 프라이빗 뱅킹인데요. 이 쿼츠가 2013년도에 대한 어떤 그런 투자 전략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한번 뽑아봤는데요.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우선 10가지의 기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0가지 기회들 중에서요. 첫 번째로는 주식시장이 살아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금융 위기가 있고 한 4년 정도 계속 주식시장이 그렇게 좋다 할 만한 성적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그것이 바뀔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마찬가지겠지만 emerging market, 즉 신흥국들에게 투자를 할 것을 권하고 있고요. 또 배당금이 많은 어떤 그런 주식들이 점점 많이 세계적으로 나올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한 이건 굉장히 재밌는데요. Property, 즉 부동산 시장도 살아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금융위기 이후에 계속해서 사람들이 부동산 시장에는 투자를 하길 꺼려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는 그런 전략을 바꿔볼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달러 가치가 굉장히 높아질 것이기 때문에 달러를 사두는 것도 괜찮다라는 이야기가 있고, 또 중국에는 투자를 하라. 그리고 에너지 르네상스 시대가 열릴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지난주에도 그렇고 계속해서 뭐 미국은 에너지에 대해서 투자를 늘리고 있고, 또한 중국 또한 외국에 있는 에너지 기업들을 계속 사들이고 있는데요. 이렇듯 에너지 관련된 주식들을 사는 것이 좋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또 굉장히 재밌는 것은 일본에 투자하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본에는 앞으로 지금까지는 굉장히 뭐 lost years 해가지고 잃어버린 그런 시장이었는데 앞으로는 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전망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요. 의외로 유러피안 본드, 즉 유럽 채권이 괜찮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가장 좋은 것은 제약회사들에 대해서 투자를 할 것을 전망을 하고 있고요. 이런 투자를 할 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것들, 위험 요소들 5가지들을 짚어줬습니다. 첫 번째는 인플레이션. 뭐 많이들 알고 계신 이야기였지만 인플레이션은 계속해서 조심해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그 채권 시장에서도 bull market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심화가 된 마켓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해야 할 거다. 또한 많은 많은 나라들에서 이제 빚을 져왔던 것이 이제 payback time이 왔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해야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로존의 생존에 있어서는 on politicians, 즉 정치인들에게 전반적으로 달렸기 때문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마켓 시장만 볼 것이 아니라 정치 상황을 유심히 볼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위기를 좀 기회로 삼는 역발상적인 투자 전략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 어떤 소식인지요?
네, 다음 소식은요. 나스닥에서 전망하는 2013년도에 관한 어떤 투자 전략들을 뽑아봤는데요. 이것 또한 천천히 하나하나 꼽아보면 굉장히 상식적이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선 나스닥에서는요, 제일 먼저 GDP 성장률을 보면서 어떤 나라에 투자를 할 것인지에 관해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전반적인 글로벌 그로스, 세계적인 그로스가요, 세계적인 성장률 자체가 3.2% 정도에 머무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2012년도에 3.3%였는데요. 2013년도에는 0.1%가량 떨어진 3.2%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미국은요, muddle along, 그러니까 뭐 완전 잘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발 맞춰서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을 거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9%의 성장률로 그렇게 큰 성장률은 보이고 있지는 않지만 에너지라든지 몇몇 부분 괜찮은 것들이 있어서 괜찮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요, 또 여기서도 일본에 관한 이야기가 굉장히 있습니다. 일본은요, 지금까지 사실 이렇다 할 만한 성장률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2013년도에는 최소한 0.8% 정도의 성장률을 기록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유럽 같은 경우는 2012년도에는 마이너스 0.5%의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었죠. 그런데 내년이 되면 0%가 되기 때문에 그래도 2012년도보단 낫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율 시장을 한번 보시면요. 아시아 퍼시픽, 그 아시아 태평양 쪽에서는 미국 달러가 조금 약세를 보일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유로라든지 UK 파운드, 그리고 일본 옌, 그 다음에 Australian 달러에 비해서는 미국 달러가 강세를 보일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러는 이제 각자 지역에 따라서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아무래도 마지막으로는 지역별로 어느 곳에 투자를 해야 할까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물론 가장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것은요, GDP로 봤을 때는 아시아 지역이 26조 달러나 벌어들일 예서 GDP가 26조 달러나 될 것이라서 아시아가 가장 전망이 좋은 시장으로 꼽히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중국 같은 경우가 13.5조 달러를 벌어들일 것이라고 합니다. 뭐 일본은 4.7조 달러 정도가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US region이라고 해서 미주 지역으로 분류하는 게 미국, 캐나다, 멕시코 정도가 될 수 있겠는데요. 이런 곳에서도 23조 달러 가량의 GDP가 나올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중에서는 미국이 17조 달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반해서 이제 유럽 같은 데를 보시면요. 유럽은 전반적으로 전체를 다 합치더라도 14조 달러 정도밖에 안 될 거라는 얘기고요. 가장 경제 규모가 큰 독일의 경우에도 3조 달러 정도밖에 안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를 할 때 이런 지역별로 나눠봤을 때요. 선, 그러니까 태양의 나라들이 꼭 하나씩은 있기 마련이라고 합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아시아 태평양의 50%를 달하는 GDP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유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독일이 잘하고 있고, 또 미주 지역에서는 미국, 이런 것들을 한번 찬찬히 살펴보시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투자 정보 감사드리고요. 매일경제신문의 황미리 연구원과 함께 나라밖 소식 살펴봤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오늘장 투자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각 증권사의 지점장들과 함께하고 있죠. 매주 금요일을 책임져 주시는 분입니다. 유진투자증권 명동지점의 김종육 지점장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이제 18대 대선이 끝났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뭐 이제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박근혜 수혜주, 박근혜 피해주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예.
앞으로 박 당선인이 펼치게 될 정책에 따라서 영향을 받게 될 업종 좀 살펴봐 주시죠.
예, 말씀하신 대로 제18대 대통령 선거에서 박근혜 후보가 56.1%라는 아주 높은 득표율로 당선되면서 어제 증권가에서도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예.
그래서 박 당선인이 앞으로 펼쳐질 정책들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많이 높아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정책들의 펼쳐짐으로 인해서 혜택을 볼 종목들 그리고 업종들을 대해서 어제 많이 얘기를 나눴었는데, 먼저 박근혜 수혜자라고 통칭되는 종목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예.
먼저 어제 업종별 주가 흐름을 제가 한번 짚어봤는데, 건설업종이 주도적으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 또 전력을 중심으로 한 유틸리티 업종이라든지 보험업종, 바이오 업종 등이 좋은 성적을 보였습니다.
예.
이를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건설업종이 3.57% 정도 반등을 했고, 전기가스 업종이 2.81, 그리고 보험업종이 2.38%, 의료정밀, 즉 바이오 산업이 2.14% 반등하는 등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뭐 이제 건설이라든가 유틸리티, 보험, 바이오 업종들이 조금 활기를 띨 것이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그 바닥에는 부동산 경기가 살아날 것이다라는 어떤 긍정적인 예상이 자리 잡고 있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어제 그 건설업종이 주도적으로 시장을 주도했는데, 박근혜 후보의 당선으로 부동산 시장 규제 완화가 기대감으로 상당히 확산됐습니다.
예.
그리고 그로 인해서 건설업이 상당히 활기를 되찾는다는 얘기가 많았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분양가 상한제 폐지, 그리고 보유세 인상 반대라든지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인상 반대 등의 가격정책뿐만 아니라 경기 부양을 위한 공영주택이라든지 사회간접자본, 즉 SOC에 대한 투자가 상당히 확대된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부동산 경기에 우호적인 정책들이 투자 심리를 호전시켰고, 이로 인해서 현대건설이라든지 대우건설, GS건설 등 대형 건설주에 대한 관심이 우선적으로 높아진 것 같습니다.
네, 부동산 활성화 정책에 근거를 둔 어떤 건설 업종이라든가 유틸리티 업종 호황을 예상할 수가 있겠고요. 다음 보험이라든가 바이오는 어떻습니까?
예, 보험이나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복지와 의료 서비스 확대 공약으로 복지 관련 내수주라든지 바이오 관련주들에 대한 관심도 상당히 높아지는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보험 관련해서는 박근혜 당선인이 문재인 후보에 비해서 또 보험 정책에 대한 국민들이 골고루 혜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이 실현될 경우 보험업종에 대해서도 관심이 상당히 높아지면서 어제 보험업종 상당히 좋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어제 은행 업종들은 그렇게 좋지 않았죠?
예.
네.
은행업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친서민 정책을 펼치다 보면은 이자율이라든지 아무래도 은행업에 상당히 부담되는 요인들이 실질적으로 펼쳐질 것으로 보여가지고 상대적으로 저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박근혜 당선인이 이제 그 가계부채 탕감과 관련된 정책들을 내놓으면서 그게 이제 은행 업종에 좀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뭐 묻지마 테마주와는 좀 사뭇 예전에 어떤 묻지마 테마주와는 좀 사뭇 다른 방향인 것 같고요. 정책에 근거해서 지금 영향받는 업종들 분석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정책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투자 전략을 세울 때 좀 유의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그 공약이 실현될 가능성이 높은 업종에 대한 것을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단기적인 테마주라든지 뭐 그런 휩쓸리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체크를 하면서 업종 그리고 종목들을 살펴보는 게 아마 바람직한 투자 대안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그렇군요. 사실 박 당선인의 가장 흥미로운 발언 중에 하나가 임기 중에 코스피를 3,000까지 올려놓겠다.
예.
가능하다고 보시는지요, 지점장님?
예, 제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얼마 전 한국거래소를 방문한 박근혜 당선인께서 재임 기간 중에 코스피 3000포인트를 달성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그 실행 가능성에 대해서도 상당히 어제 얘기를 많이 나눴고 제 개인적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참고적으로 이명박 대통령께서는 2007년 대선 직전에 임기 중에 1년 차에 3000포인트 그리고 임기 중에는 5000포인트 달성하겠다는 말씀도 나눈 적이 있었는데, 현재 한 2개월여 남은 임기 중에 지금 2000포인트 언저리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렇죠.
그 실행 가능성은 조금 불가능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만은 박근혜 당선인에 대한 코스피 3000포인트 공약에 대해서 일단은 제가 3000포인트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선결 과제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어떤 근거에서 가능하다고 보시는지요? 예. 예.
일단은 상장기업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 기업이익이 한 150조 원 정도로 확대되어야 될 것으로 보고, 그리고 수출 대기업들의 수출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는 환율 등을 중심으로 한 수출 환경이 개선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한 미국이라든지 중국, 유럽 경제의 지속적인 회복이 뒷받침돼야만이 외국인 투자자들의 꾸준한 매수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신성장 동력 산업에 대한 확충, 부동산 경기의 연착륙, 남북 경협을 통한 경제 성장 도모 등의 선결 과제가 우선적으로 있어야 될 것으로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해결해야 될 과제들이 굉장히 많군요. 그러한 과제들이 해결될 때, 네, 3,000포인트가 가능하다는 말씀이신데, 자, 이제 올해 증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예, 예. 예.
이제 뭐 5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연말 증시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투자 전략 좀 짚어주시죠.
예, 먼저 연말이 되면은 모든 투자자들이 배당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들의 꾸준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원래 12월 28일이 올해 증시의 마지막 날입니다.
예.
연말마다 상장회사들이 배당에 대비하는 배당 투자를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보면은 KT와 SK텔레콤 등이 연 5% 이상의 배당 수익률이 기대됩니다.
예.
특히 KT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5 출시를 계기로 해서 내년 1, 4분기 LTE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도 LTE 시장 점유율이 1위입니다.
예.
그래서 이익 상승폭이, 이익에 대한 증가폭이 상당히 높아질 것으로 보여가지고 배당 투자 그리고 실적 호전 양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기업은행이라든지 세아베스틸, 한전 KPS, 대덕전자, 한라공조 등이 상대적으로 높은 배당 성향을 보이는 종목들이고요. 그리고 최근 미국의 재정절벽 협상 난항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제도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마는 최근 거의 3주 동안 순매수를 기록하고 있는 동양생명이라든지 또 지속적으로 외국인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삼성전기, 현대건설, 또 SK브로드밴드 같은 종목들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좀 지금 말씀해 주신 그런 종목들이 기대 수익률이 높고 좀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이는 그런 종목들이라고 이해하면 되겠네요.
예, 예.
자, 지금 뭐 한 1분, 네, 이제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뭐 제가 다음 주 좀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돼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예, 고맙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박희준의 여보세요 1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2부에서는요, 전문가 모시고 박근혜 당선인이 앞으로 해결해야 될 우리 경제 과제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요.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